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이 아이가 최근에 얼굴이 너무 예쁘게 지금 나와가지고 영상에 담아보는데요. 잎성도 보시면 완전히 환엽으로 나오고 금도 복륜금, 확실하게 복륜으로 해서 아주 예쁜 얼굴을 만들어가고 있는 마릴린 금입니다. 저도 마릴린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이 아이도 보시면 작지만 뿌리 내려서 완전히 활착을 한 아이고 속으로 갈수록 점점 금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금이 들어있는 잎장이 잘 보여지고요. 속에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커가는 모습이 진짜 기대가 되는 아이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오늘 이렇게 예쁜 마릴린으로 영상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은 콩마리아금 뽀글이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군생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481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뽀글인데요. 이렇게 예쁜 금을 가진 얼굴이 보이네요. 여기 안쪽에 하나, 또 바깥쪽에 하나, 위쪽에도 있고요. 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또 얼굴이 있고요. 이 아이는 금은 살짝 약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나머지는 금이 다 들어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아이가 가장 예쁘게 보여지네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볼게요. 전체 사이즈 한 10cm 나오고요. 엄마 입장 보시면 금 굉장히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총 얼굴은 한 5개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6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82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뽀글인데요. 요렇게 이 아이가 가장 금 잘 들어있는 아이로 보여지는데요. 요 얼굴 하나 있고 요 위에도 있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뽀글뽀글 나오고 있어요. 총 한 3개 정도의 얼굴로 확인이 되는데요. 요렇게 한 5개 정도, 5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가 가장 예쁘게 보여지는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 한 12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만 보시면 한 2cm 살짝 넘어요. 2.5cm 정도 됩니다. 482번 가격 20만원입니다. 483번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엄마 사이즈가 굉장히 컸는데, 네, 아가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으로 막 나왔어요. 엄마의 그리고 입장 보시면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는데 아쉽지만 아가들은 네, 무지의 아이들이 좀 많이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금이 들어있는 아이 하나이 보입니다. 한 5두 정도 나온 걸로 추정이 되고요. 전체 사이즈는 13cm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가 네, 금을 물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84번 콩마리아금입니다. 콩마리아금 군생인데요. 여기 보시면 금 잘 들어있는 얼굴, 네, 이렇게 하나이 보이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네, 이 부분에 금이 들어있는 아이 보여지고요. 여기 윗부분 옆에 하나, 총 한 5개 정도, 5두 정도 보시면 되세요. 여기는 네, 금 약하고 거의 한 무지 정도로 보여지고요. 금 들어있는 부분, 요 아이가 가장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보시게 되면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3.5에서 네, 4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이 아이도 괜찮고요. 484번 가격은 30만원입니다. 485번 콩마리아금 군생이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네, 금 잘 들어있어요. 요렇게 1두, 2두, 그 다음에 3두, 4두, 5두 이렇게 5두 보여지는데 네, 여기 아이들 금 잘 들어있습니다. 요 세 아이가, 요 아이도 금 잘 들어있고요. 세 아이가 네, 금이 예쁘게 보여지네요. 전체 사이즈 한 12cm 가까이 나오고요. 요 아이를 한번 볼까요? 요 아이 사이즈 한 3.5 살짝 넘습니다. 네, 얼굴 금 상태 좋고요. 여기도 요 아이도 금 상태 좋고요. 요 전체 해서 가격은 50만원입니다. 486번 콩마리아 군생이고요. 요 아이가 딱 보시면 가장 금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전체 보시면 1두, 2두, 3두, 4두, 여기 5두 정도로 보여지고 나머지 아이들은 금이 좀, 네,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근데 또 밑에 입장에 보면 네, 금이 또 물고 있는 입장이 보이기는 해요.
요 아이가 금 잘 들어서 나오는 아이 하나 있고요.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한 아이당 자구가 사이즈가 7cm 되고요. 이 아이도 보시면 그 정도 7cm 정도 나오고요. 요 금 잘 들어있는 아이 5cm 나오고요. 자구 사이즈 굉장히 커요. 바로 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한 5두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가격은 40만원입니다. 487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금 상태 아주 좋은 아이인데요. 전체 잎장에 금이 전부 다 잘 들어서 나오고 있고요. 뿌리도 지금 내려져 있는 아이예요. 이제 폭풍 성장할 아이고요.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측면 이렇게 모습이고요. 487번 가격 45만원 드립니다. 488번 콩마리아금 쌩얼이고요. 네, 이 아이는 입성도 괜찮아요. 입장도 굉장히 도톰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금 상태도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뿌리 내린 지가 얼마 안 돼서 살짝 마른 느낌 있고요. 요거는 활착, 조금만 있으면 금방 활착하니깐요. 전혀 걱정할 문제 아니시고요. 여기 아래에 보니까 상처 하나 좀 보이네요. 얼굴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지금 사이즈가 5cm 나오는데 좀 말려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게 또 완전히 활착을 하면 조금 더 사이즈 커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 아이 예쁘네요. 그죠? 가격은 동일하게 45만원 드립니다. 489번 도감마리아금입니다. 도감마리아금 완벽한 쌩얼이고요. 잎성도 보시면 굉장히 통통하게 정말 잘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금 상태도 최상급입니다. 속에 보시면 아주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 도감마리아금 이렇게 완벽한 수형과 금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 <laughs> 여러분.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오는데요. 이 아이 저희가 커팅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요. 혹시 말려서 뿌리 날 때까지 보관해 달라고 하시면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네요. 가격은 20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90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 철화 엮임 상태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철화 아주 잘 엮여져 있고요. 뿌리도 내렸습니다. 저희가 커팅해서 뿌리 난 아이들 심었는데요. 이렇게 금방 또 활착을 하네요. 예쁘죠?
금 상태 괜찮고요. 사이즈 보시면 요 사이즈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사이즈 보시면 6cm 가까이 나오네요. 490번이고요. 꽃눈 철화 가격 50만원입니다. 491번 꽃눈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색감이 조금 더 예뻐 보여요. 네. 또 좀 더 진한 녹과 이렇게 하얀 금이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는 아이고요. 그래서 색감이 조금 더 예뻐 보이는 아이네요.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는 한 7.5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대략 한 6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철화 이렇게 중간으로 큼지막하게 엮여져 있는 게 보입니다. 예쁘죠? 네, 491번 가격 55만원입니다. 492번 꽃눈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핑크빛 살짝 물듦과 이렇게 하얀 금이 엄청 예쁘게 보여지는 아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철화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 측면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는 아이인데요. 완전히 활착을 하지는 못했어요. 뿌리는 어느 정도 이렇게 흔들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자리는 잡았고요. 네, 지금 점점 수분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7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이렇게 볼까요? 한 6cm 정도 나오네요. 492번 가격 50만원 드립니다. 493번 도감철화입니다. 잎장 굉장히 통통하게 보여지고요. 금 상태도 최상으로 잘 들어있어요. 금, 녹 조화가 굉장히 잘 비율이 좋게 나온 아이고요. 여기 보시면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는데요. 아직은 사이즈가 조금 작다 보니 철화 엮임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점점 점점 이렇게 옆으로 쭉쭉 철화 엮여져 나갈 거고요. 뿌리도 있는 아이입니다. 뿌리 내려져서 자리 완전히 잡은 아이예요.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는 4cm 살짝 넘네요. 그죠? 다음 요 방향으로는 3.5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 가격은 120만원 드리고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 비슷한 아이로 494번, 494번 이 아이도 굉장히 통통하죠. 그리고 금 상태 보시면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금녹 조화 엄청 좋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철화로 진행이 되어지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4.5cm 정도 나오고요. 여기 방향으로는 한 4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이 아이도 뿌리 완전히 활착을 한 아이예요. 금 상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가격 120만원 드립니다. 495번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이 이렇게 보시면 철화로 엮여져 있는 아이예요. 측면 보시면 층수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얀 복륜의 금이 잘 보이는 색감 예쁜 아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6.5cm 정도 되네요. 이 아이 가격 15만원 드리고요. 496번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녹이 강해 보이는 아이예요. 엘크혼임은 확실하게 이런 잎장 보시면 엘크혼 확실하게 잘 보여지고요. 이 잎장에도 녹이 강해 보여서 이렇게 중간에 엘크혼 특징인 선이 있지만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그죠? 중간에는 철화 엮임 쪽은 좀 덜 하고요. 요 겉에 잎장들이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굉장히 사이즈는 좋습니다. 크기 보시면 크기는 한 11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10cm 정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굉장히 좋고요. 이 아이도 가격 동일하게 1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97번 엘크혼 철화입니다. 엘크혼 백복륜금이라고 해도 될 만큼 금 상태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 복륜으로 금 싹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엘크혼 특징 초록색 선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지는 아이고요. 아주 굵직하게 철화도 쭉 잘 엮여져 있습니다. 아주 둥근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층도 굉장히 높습니다. 층 굉장히 높은 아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지금 핑크색으로 물이 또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보여지는데요. 사이즈 11cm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 한번 볼게요. 그 방향으로는 10cm 조금 넘네요. 여기도 한 10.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가격은 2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98번 곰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층수도 보시면 아주 좋고요. 항공으로 봤을 때 수형도 괜찮습니다. 속에 보시면 속 잎장에 금 들어서 또 나오는 게 보여지고요. 이 부분으로 보시면 금이 또 들어있는 잎장들이 잘 보여지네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14cm 정도 되네요. 사이즈 큽니다. 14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곰마리아금 속잎장 금 나오고 있어요. 가격은 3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99번 마리아 금이고요. 잎장 보시면 완전히 복륜으로 잘 들어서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금 상태는 굉장히 좋은 아이인데요. 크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한 4cm, 4cm 살짝 안 되나요? 4cm 정도 나와요. 그 정도 나오고 뿌리도 완전히 활착을 한 아이입니다. 가격은 10만원 드리고요. 500번 마지막 아이입니다. 마지막 아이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도 전체 잎장에 보시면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어요. 속 잎장에도 잘 나오고 있고 측면 보시면 이렇게, 근데 밑에 잎장에는 약간의 변형된 잎장인가요? 조금 얇은 잎장도 보이고 하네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7cm 정도 나오고요. 위쪽으로는 그런 잎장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가격은 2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저와 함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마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